내가 그것에 대해서 정리를 하는데 내 남동생이 육군 병장 출신이야. 어디냐 하면은 101 101 부대야. 101. 101인데 어디서 근무했냐면은 청와대 경비단. 그렇다고 해서 101이란 게 사실은 공수에도 육군 공수에서 속해. 어? 그런다고 해서 내가 내 동생한테 유덕아, 네 공수부대라. 그걸 굳이 물어보나? 굳이 물어봐. 육군 병장이고 군번줄이 확실히 있나 없나? 있지. 사진이 검증 자료가 있나 없나? 있지. 우리 아버지가 체격이 좀 작다고. 우리 아버지가 어디 있었냐면 판문점에 있었어. 글씨를 잘 못 써 내가. 대충 쓸게. 아씨, 다 놀린다. 우리 아버지가 판문점 근처에 있었다고. 아버지가 체격이 좀 작거든. 그러니까 눈이 0.1도 안 돼. 눈이 하여튼 이상해. 너 아버지 체격도 작은데 어떻게 판문점에 있었고. 이봐. 그거는 백으로 들어가면 병장 제대로 못해. 훈련 중에 다쳐. 근데 본인들이 뭘 하냐면 지금 현재 군대 가서 상위 등급 받은 사람이 나한테 그걸 왜 묻는데? 그 내가 현장 4급이라는 건 군인들을 관리하는 사람이 아니야. 나는 거기 있었을 때 한전이라고 거기가. 내가 거기를 백으로 들어가면은 일주일도 못 있어 이봐. 어? 그리고 우리 할아버지들은 군대에서 훈련받다가 상위 등급을 받은 사람이 아니야. Understand? 그렇다고 해서 할아버지 사형제들에 관해서 현직 경찰관인 오빠한테 가서 우리 할아버지가 살아 계실 때 미사일을 몇 대였나? 그걸 굳이 물어봐도 되나 안 되나? 안 돼! 이 사람들아. 어디서 군대 가가지고 훈련받다 다쳐가지고는 이봐. 그리고 나는 내 이름이 어? 영자인데 영자잖아. 이 자체를 가지고 내가 언제 다방내지 했나고. 언제. 내가 언제 다방내지 했어?
내 다방 내지 한 거 본 적 있으면 나와보라 해봐. 어? 어디 정시 어리 하나? 정시 어리 해? 내가 언제 다방 내지 앉아있어? 내 남동생이 족보에는 영종이야, 영종. 최영재한테 물어봐. 최영재. 내가 악필인데. 어? 그리고 아버지가 체격이 아담 하나에서 특수가 아니라고. 누가 그래? 누가? 할아버지들은 커, 키가. 어? 키 크면은 왜 정무서이는 군대 특수부대 안 갔는데? 이봐. 키 큰 정무서이는 왜 특수부대 안 갔노? 본인들이 잘 알고 지키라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지금 현재 상위 등급 받은 사람하고 왜 아는 척을 해야 된다고 해냐고. 국가보훈처에 물어. 그런 거는 내 관리가 아니라니까. 그건 나는 어디서 뽑혔는지를 잘 알고 설치라고. 그 당시에 김대주한테 물어봐. 김대주한테, 김홍업이한테. Understand? 그리고 우리 할아버지들은 전투 전쟁 중에 본인들 전쟁 중에 다쳤나? 일반 훈련 받아 다쳤지. 일반 훈련하고 전쟁은 틀려. 내 동생이 101에서 다친 거하고 할아버지들이 국가유공자인 거하고는 수준이 틀리다고. 아무리 101이라도 본인이 공수부대에서 근무하다 다친 훈련 중에 다친 거랑 전쟁 중 다친 거랑은 틀려, 이 사람들아. 어디서 비스무리하게 똥술을 처먹고 와가지고. 그래서 오이라고. 본인들이 군대에 있을 때 지금 현재 다쳤으면 내보고 오이라고. 내 담당이라 아니라. 나는 그 담당이 아니었어, 이 사람들아. 내가 군인들을 왜 관리해? 미쳤나? 한전 직원이 군인들을 왜 관리하나? 그거를 보증하는 집단체가 군인들이었다는 거지. 그렇다고 그 당시 지금 다쳤던 네가 그거를 보증했나?
니하고는 지금 현재 니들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그런다고 해서 우리 할아버지들 명패가 없어지고 내 동생이 여기를 놨다는 게 없어지나? 그대로 있나 없나? 그대로 있지. 잘리지 않는 한 그대로 있지. 난 내가 사직서 내고 안 나갔기 때문에 본인들이랑 헛소리 하지 마. 내 동생한테 지금 전화해가지고 야, 니 공수를 했나? 물을까? 물을까? 이게 있나 없나? 101이란 게 경비단이 있고 정경이 있고 여러 가지 소속이 있어. 어? 존나 우리해. 그걸 지금 논하자는 거야? 그럴 거면은 지금 한국에 있는 무기 논하지 왜? 무기 논하지? 지금 그걸로라도 나를 지금 콧대를 낮추고 싶다는 얘기잖아. 나를 콧대를 낮추고 너들하고 놀자는 뜻이라. 어, 안 놀아. 나는 70년대 다방내지가 아니니까. 어? 뭘 얘기하느라고 그걸.